반갑습니다. 오늘은 추억의 새우젓 계란찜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재료는 달걀 7개, 당근 반 개, 대파 한 뿌리, 새우젓 2분의 1스푼, 깨소금, 들기름입니다. 당근은 채칼을 이용해서 가늘게 채를 친 다음에 곱게 다질 거예요. 파도 잘게 다져주세요. 새우젓도 2분의 1스푼을 곱게 다져줄 거예요. 새우젓을 넣으면 간도 맞춰주고 감칠맛도 주고 이렇게 다지면 먹을 때 거부감도 없어요. 달걀을 7개 준비하시고 다 풀어서 잘 저어줄 거예요. 거품기로 잘 저어주세요. 그리고 젓다 보면 이 거품기에 달걀 끈이 걸릴 거예요. 그렇게 해서 끈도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. 휴지로 끈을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. 따로 제거 안 하셔도 돼요. 이렇게 하면. 계란이 다 풀어졌으면 다진 새우젓을 넣어 간을 맞춰줍니다. 근데 새우젓은 많이 짜니까 짜지 않게 조심하시고요. 그 다음에 다진 파를 넣고, 또 파는 비린맛을 제거하기 때문에 향이 좋아져요. 그 다음에 당근도 넣고, 당근도 곱게 다진 거를 넣고요. 그 다음에 거품기로 다시 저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에 물을 넣어주는데 물은 100ml 정도 넣어주시면 돼요. 계란과 물의 비율이 3:1 정도거든요. 물을 넣어주면 또 계란이 부드러워져요. 그릇에 들기름을 솔로 잘 발라주시고 거기다 계란물을 넣으시면 됩니다. 다 발랐으면 거기다 이제 달걀물을 붓고 우리 찜기에 이제 쪄줄 거예요. 마지막에 고명으로 깨나 흑임자를 뿌리시면 됩니다. 흑임자는 꼭 없으시면 깨 뿌리시면 돼요. 이제 찔 때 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뚜껑이 있으면 뚜껑을 덮고 아니면 랩이나 호일로 덮어주시고, 찜기에 이제 물을 많이 넣지 마세요. 조금만 넣고, 또 끓을 때 딸깍딸깍 소리가 날 수 있으니까 밑에 젖은 행주나 종이타올 같은 거를 깔고 쪄주시면 됩니다. 한 20분에서 25분 정도 되면 보통 완성되거든요. 익었는지 확인해 보고 싶으면 젓가락으로 찔러 보면 돼요. 물이 없으면 다 익은 거예요. 자, 이렇게 다 됐으면 이제 꺼내서 먹기 좋게 잘라서 그릇에 담아주면 됩니다. 완전히 잘 됐어요. 아까 유리 그릇에 기름을 발랐기 때문에 잘 떨어져요. 그릇에 들러붙지도 않고. 자, 보세요. 뒤집어서 이렇게 드러나면 깨끗하게 떨어졌죠. 너무 잘 됐어요. 이렇게 옛날에 엄마가 해주시던 새우젓 계란찜이 완성됐어요. 조금 아쉬웠던 거는 엄마들은 고춧가루 넣었었거든요. 여기다 고춧가루를 넣어서 해도 맛있어요. 칼칼하니. 오늘은 추억의 새우젓 계란찜을 이렇게 완성해 봤습니다. 다이어트 하실 때 식사 대용으로 해도 좋겠죠? 그때는 소금간을 빼주시면 됩니다. 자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합니다.